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Mr.J입니다. 아, 네, 여러분 지금 제가 학교 끝나고 바로 와서 찍는 거라 정신이 없는데 <laughs> 네. 음, 일단은 네, 제 채널에 들어가 볼게요. 잠시만요. 핸드폰 가져와야겠다. 네, 여러분 핸드폰을 들고 왔는데요. 지금 제 채널 들어왔는데 구독자가 육십 명이 넘었어요. 네. 일단 자세한 소감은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육십일 명. 근데 더 신기한 거는 십육 주 사 일차 어제 찍어서 올렸는데 조회수가 백오십삼 회예요. 아니, 지금 현재 네 시 십구 분이거든요. 하, 그 사이에 벌써 많이 보셨나봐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Mr.J입니다.
지금 좋아요 개수도 많이 있고요.
오랜만에 이렇게 본복을 입고 촬영하네요.
아, 네. 영상 많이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도대체 구독자분들 한번 만나봤으면 좋겠어요. 제, 저를 많이 구독해 주시는 여러분들 한번 만나뵀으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일단은 플랭크 시작해 볼게요. 네, 그러면 이제 플랭크 시작해 볼게요. 자, 오케이. 자, 첫 번째 세트 시작. 자, 첫 번째 세트 끝났고 잠깐 불 좀 켜볼게요. 어때요? 잘 보이시나요? 아마 이게 더 잘 보이실 것 같아서 불을 좀 켰습니다. 두 번째 세트 시작. 자, 두 번째 세트 끝났고 이제 마지막 세트. 잠시만요. 이렇게 시작. 아, 네, 이제 엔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으쌰. 아, 으쌰. 이러면은 잘 보이겠죠? 네, 이렇게 해서 십육 주 오 일차가 끝났습니다. 아, 아까 육십 명 소감 말씀드린다고 했는데, 아, 일단은 구독자가 육십 명이 넘었습니다. 네, 너무 감사드리고요. 게다가 인기 순 일 위로 있던 동영상이 십오 주 칠 일차라 했잖아요. 조회수가 팔백오십 회로 늘어났습니다. 네, 엄청 많이 늘어났는데요. 아, 그리고 이 위가 십삼 주 육 일차 조회수 팔백삼십오 회입니다. 아, 십오 주 칠 일차 왜 <laughs> 인기가 많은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래도 감사드립니다. 네. 아, 엄청 많네요. Mr.J 구독자 십, 아니죠. 네. 구독자가 육십일 명 됐고 동영상이 백오십구 개 올라왔는데 아마 이번 영상까지 올라가면은 백이십 개의 동영상이 올라갑니다. 엄청 많이 올라왔는데, 하, 너무, 네, 이렇게 많은 구독자가 늘어나서 좋고, 또 한 가지 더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지금 조회수, 좋아요, 네, 가 문제인데 이게 좋아요가 많이 안 늘어나고 있어요. 저는 한 육십 명쯤 되니까 이제 한 조회수, 좋아요 개수가 한 열 개 정도 되지 않을까 해서 들어가 봤는데 별로 없더라고요. 한 최대가 다섯 개? 그 정도. 네. 더 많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간혹 싫어요 누르시는 분들, 네, 싫어요가 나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싫어요보다는 가급적 좋아요를 더 많이 눌러주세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십육 주 오 일차 끝났고요. 오늘 영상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요. 저는 십육 주 육 일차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안녕.